그런데 협치를 요구하는 국민의힘은 여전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여야의 협치 좋은 말입니다. 그런데 당신들이 정권을 잡았을 때는 왜 윤석열에게 협치해야 한다는 말을 안 했습니까? 고작 영 점 칠삼 퍼센트 차이였는데 왜 절반의 국민이 지지한 후보를 죽이려고 들었습니까? 왜 야당 대표를 만나지도 않고 검찰을 동원해 끊임없이 괴롭혔습니까? 대통령과 대통령을 뽑은 국민의 뜻을 존중하고 협조할 것은 하면서 요구하는 것이 협치입니다. 야당인 조국혁신당은 정부 여당과 확실하게 협치하겠습니다. 검찰이 어수선하다고 합니다. 불안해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옵니다. 수사와 기소를 분리하면 그만둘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죄가 없으면 도망갈 필요가 없습니다. 절대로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원칙을 세우고 잘못을 바로잡는 이 일은 협치의 영역이 아닙니다. 조국혁신당은 적극적인 협치와 함께 잘못을 바로잡기 위한 강력한 목소리를 계속 내겠습니다. 정부 여당은 협치를 위해서 야당인 조국혁신당의 뜻을 잘 존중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